누가복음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어, 이는 들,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로 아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하시니라. 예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왔으나 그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 하지 못하니 어떤 이가 알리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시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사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매 이에 떠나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침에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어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 지더라. 제자들이 이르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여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우리가 이제 기독교 강요 쭉 강독해 나가고 있는데 어제 우리가 나눴던 것처럼 칼빈이 경건하지 않은 사람은 예수를 안다고 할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경건, 그것은 곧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 나오는 당연한 우리의 모습이에요. 말로 떠들어대면서 예수님이 누구다, 예수님이 어떤 사람이다 얘기하는 것이 아는 것이 아니라 그 경건의 삶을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걸 조금 더 이렇게 상징화했습니다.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관계다, 관계. 옛날에 어떤 지식들을 우리가 누적한 것이 예수님을 아는 게 아니라 오늘도 주님과 함께 내가 교제하며 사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안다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그래요. 사실 예전에 뭐 친구들, 예전에 알던 사람들 다 알죠. 그런데 한 십 년, 이십 년 못 만나다가 만나면은 그 사람을 안다고 얘기할 수 있느냐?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것 때문에 상처를 받죠, 사실은. 나에 대해서 뭘 안다고, 내가 그동안 어떻게 됐다고 옛날 얘기만 하는 거지, 옛날 얘기만. 그러니까 사람 간의 관계의 모든 것들은 안다고 얘기했을 때는 계속된 교제 가운데 있느냐가 안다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내가 예수님을 안다는 거는 주님과의 깊은 교제 안에 있을 때에 우리가 예수님을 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교제에 대해서 얘기할 때 오해하지 마셔야 될 게 약간 이렇게 중세적 영성으로 인하여 막 뭔가 뭐 이렇게 명상에 젖어 있어야지만 예수님과 교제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간단하게 얘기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사랑하라는 말씀이에요. 사랑하라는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과의 교제라는 얘기예요. 예수님을 아는 거라는 얘기죠. 그런데 이제 우리의 질문은 이겁니다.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 안에 거룩하게 거하는 사람을 교회에서 과연 구분할 수 있겠느냐? 사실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구분하기가 쉽기도 하면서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말 잘하고 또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굉장히 깍한 사람이 있어요. 어, 현대에 들어와서 법의학에서 어, 법심리학에서 밝혀진 사실인데 소시오패스들이 친절합니다. 놀라지도 않으세요. 여러분 강호순이라고 아세요? 강호순에 대한 이웃들의 평가가 뭐냐면 친절한 잘생긴 남자예요. 친절한. 막 우리는 막 술 처먹고 막 난리를 치는 그런 사람들만 생각을 하지만 아, 사이코패스, 소시오패스 이런 감정이 메마른 사람들은 오히려 그거를 카피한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있는 이 종교적인 행위들을 카피한 거예요. 누가? 내가 그럴 수 있다는 얘기. 내가 내가 진짜 성령 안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게 아니고 겉으로만 그러고 있을 수 있다 얘기예요. 그래서 목사님들이 가끔 성도님들한테 실망하고 좌절하고 또 배신받았다 뭐 그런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 아, 겉으로는 멀쩡해 보였는데 실질적으로 계속 이제 마음을 들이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상처를 깊이 받은 거예요. 영적 소시오패스야. 영적인 소시오패스. 영적으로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으면서 있는 척하고 있는 거. 그게 제일 큰 문제죠. 자, 그런데 예수님은요, 오늘 본문에서 그걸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게 구별이 안 될까? 그거는 드러난다는 거예요. 영적인 고갈 상태는 드러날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십육 절부터 십칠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말씀의 사람은, 말씀으로 순종하고 사는 사람은 결국엔 드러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지금도 손양원 목사님 그 영상 같은 거 보시고 감동되시죠? 손양원 목사님이 그때 웰컴 받았을 거라고 생각합니까?
많은 신학생들 중에서 많은 신학생들 중에서 손양원 목사님 여수에 있는 애양원에서 목회하게 됐어요. 제가 여기 와서 목회해 보니까 이 마음이 조금은 알겠어. 예전에 제가 막 유학하고 이 유학 제가 거의 일 등이었어요. 저희 그 엠디비 그 출신들이 한 사백 명 될래나 삼백 명 될래나 잘 모르겠는데 그 형님들 중에서 제가 일 번으로 나갔어요. 제가 제일 빨리 나갔어요. 왜냐면 강도타 고시 하면서 같이 토플 해가지고 제가 제일 빨리 나갔어요. 어? 신대원에서 일 등 하던 형님들도 나, 나보다 빨리 못 나갔어. 그때는요, 전화가 빗발쳐요. 빗발쳐. 어떻게 하면 이 목사처럼 유학할 수 있냐? 어떻게 하면 큰 교회 갈 수 있냐? 어떻게 하면 나도 좀 어떻게 할 수 없냐? 여기 오니까 아무도 연락 안 와. 아무도 연락 안 해. 그래서 가끔 저한테 전화가 오면 걱정스러워. 자기 사모님이 혹시 암에 걸렸나 해가지고 전화 오면 조금 약간 걱정돼. 전화가 한 통도 없어. 제가 오는, 제게 오는 모든 전화는 암 환자들한테만 전화 오거든. <laughs> 그 마음이 그때는 손양원 목사님이 막 존경받고 물론 그렇기는 했겠지만 막 그랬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사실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그분들이 감춰져 있을 것으로 생각했을 거다라고 생각지 않아요. 다 드러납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갔던 그 삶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반대도 어떨까요? 다 드러나는 거예요. 세계에서 뭐 유명한 강사로 막 목사님으로 막 세워지고 또 전국을 돌아다니는 그 신학자라고 하면서 옛날에 펄시콜레, 펄시콜레 박사 여러분 아세요? 진짜 오래되신 분인데 그럼 한번 몰라요 여러분? 펄시콜레 천국을 보고 온 사람 해가지고 펄시콜레 박사 몰라요? 참 이 사람들 어떻게 하면 좋아 <laughs> 모르는구나. 그분이 아주 유명해가지고 막 전 세계를 다니면서 막 천국에 대한 간증하고 그랬었어요. 근데 놀라운 막 그 저기가 막 또 떠요. 또 다른 얘기들이 보니까 성경을 한 번도 안 읽어가지고 성경에 먼지가 이렇게 쌓이고 그랬다는 거예요. 아, 지금은 핸드폰으로 봤다고 변명이라도 하지. 그때는 그런 것도 없었거든. 아유, 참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뉴스에서 그런 얘기들을 계속 접할, 접할까요? 오늘 말씀 그대로예요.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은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그 모습이 드러나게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나중에 우리 주님 앞에 심판대 앞에 설게 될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심판대 서기 전에 그런 모습이 드러난다는 얘기죠.
정말 우리가 요즘에 그 밥 먹을 때 서로 마주보지 못하게 해가지고 저도 요즘에 새롭게 하소서 처음 보는 겁니다. 저는 그거 별로 그런 거에 시간 들일 사람이 아닌데, 아, 간증 듣다 보니까 은혜가 많이 돼요. 정말 이곳저곳에 있는 주님의 귀한 종들이 참 많아. 종이라는 말을 붙이길만 해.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 그런데 그분들 생각해 보세요. 어디에 숨겨져 있었습니까? 다 나타나는 거예요. 아름다운 열매들이 다 드러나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아름다운 모습들이 드러나요. 자, 그런데요, 어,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바로 이 영적인 고갈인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영적 고갈이 일어날까 하는 것을 생각해 보기를 원해요. 팔 장 십팔 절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어떻게 말씀을 들을지 조심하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로 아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야, 이 말씀이요. 저는 예배 시간도 이게 지금 이 예배 시간에 열심히 말씀을 지금 스펀지처럼 빨아들여야 될 시간인데 그 있는 것도 빼앗기는 시간이 될 수 있다는 게 난 너무 놀라웠어요. 자, 말씀은요, 내 안에서 지금 이 말씀을 들음으로 또 말씀으로 나아가고 또 말씀으로 나아가는 그런 시간이 돼야지 될 텐데 왜 그게 안 될까? 아, 그렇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게 있어요. 제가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멀어졌던 대학교 이제 들어가게 되면서부터 어, 대학교 일 학년 중, 끝, 끝 무렵에 이제 하나님이 싫어서 한번 예배도 빠져보겠다라는 마음을 갖게 됐었었는데, 거기까지 오는데 어, 이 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 년. 어떤 거냐면 교회에 있는 형이 저에게 세상의 즐거움을 알려줬던 그 날, 내가 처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했던 날로부터 이 년이에요. 불과 이 년 만에 하나님은 없지 않을까 하는 것까지도 갔다 이 얘기예요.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하루아침에 주님을 떠나는 게 아니라 하루씩 하루씩 불순종으로 나가보는 거야. 처음에는 아, 이거 이러면 내가 죽, 죽지 않을까? 내 이러면 내 인생 망하지 않을까 그랬는데, 에이 괜찮아 괜찮아. 나도 집사인데 너 왜 그래? 나 장로야. 너 장로인데 너 왜 그래? 막 그래가지고 같이 한번 어울렸어. 그랬더니 어때요? 안 죽었어. 사업도 안 망했어. 아, 또 불러. 또 나하고 놀자고 또, 또 불러. 어떻게 됐어요? 다음에는 또 한 번 또 더 나가보는 거야. 불순종. 황희야, 그러지 마세요. 오늘은, 오늘은 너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지금. 가만히 앉아 계세요, 거기. 거기 가만히 있어요. 거기 있어, 거기.
거기 가만히 앉아있어요. 여기. 여기 앉아있어. 그러니까 우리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 이까짓 거 불순종 하나 했다고 내가 죽는 거 아니라는 그 마음이 문제인 거예요. 타협하기 시작할 때부터가 우리는 말씀을 빼앗기는 거예요. 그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말씀을 죽어라고 전하면 뭐합니까? 이미 말, 마음에 대해서 불순종하기로 작정하고 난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겠다라고 마음 먹은 사람한테 말씀 백 번 전하면 뭐하냔 말이에요. 숨어가지고 온갖 나쁜 짓 다 하고, 어? 그러고 사는 사람이 어떻게 주님 앞에서 주님의 종이라고 얘기를 하고 어디 가서 주님의 일을 한다고 말을 할 수 있어요? 거짓말하지 말라는 거지. 망하는 거예요. 망해요. 이렇게 아무리 얘기해도 절대로 듣지를 않는 거지, 그거를. 그러니까 더 마음이 아픈 거예요. 예전에 뉴저지에서 사역할 때 거기 여전사님이 되게 괄괄해요. 근데 어느 교회를 앞을 딱 지나가는데 저한테 알려주시는 거예요. 저는 이제 미국 잘 모르니까. 아, 이 교회 목사님 되게 큰 교회인데, 엄청 큰 교회인데, 아, 이 교회 목사님이 아, 뭐 여성도 하고 바람이 났다는 거야. 아, 그래요? 그냥 좀 기분 안 좋고 그냥 그랬지. 근데 갑자기 그분이 하나 던졌던 질문이 이제서야 풀렸어. 지금 거의 한 십 년 넘게 지났는데 유학 갔다 온 지가. 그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니 바람을 피고 간음을 하려면 이렇게 갑자기 죄 짓는 거 있잖아요. 뭐 윽박질러 화가 나가지고 딱 때린다거나 아니면은 화를 내가지고 욕을 한다거나 이것도 큰 죄지. 근데 그런 거는 갑자기 나타난 거잖아요. 근데 간음죄는 오래 걸리는 거야. 유혹도 해야 돼. 마음도 먹어야 되고 유혹도 해야 되고 데려도 와야 돼. 어딘가로. 그런데 그 전사님 그러는 거예요. 왜 그 시간 동안에 회개를 안 할까? 그 많은 시간 동안 하나님이 회개할 기회를 많이 주셨을 텐데 왜 회개 안 했을까? 그러면서 얘기하더라고. 나도 모르죠 그랬어. 바람 펴본 적이 없으니까 난 모르겠어. 왜 그러는지 잘 모르겠어. 아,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손이라도 한번 만져야 이게 간음이 시작되지. 나는 손 만진다는 생각 자체를 못 하거든. 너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까? 불순종의 마음이 이미 마음에 깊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사람은요, 볼 것도 없어요. 겉으로는 장로네, 겉으로는 목사네 하지만요, 이미 불순종의 삶이 그의 삶을 이미 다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언제 무너질지는 시간 문제, 시간 문제. 언제 무너질지는. 하루아침에 거목, 영적 거목이 되는 것도 아니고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지만 불과 일, 이 년이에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금세 망가져요. 금세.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모든 시간들 속에서 집중하고 있는 이 예수님 앞에 내 마음을 순종하기로 작정하고 하나님께 다 드리는 훈련들이 돼야 돼요. 너무 좋은 장소예요. 여기 소중한 사람들은. 예수님께 집중할 수 있잖아요. 근데 불순종하는 마음들이 너무 많잖아요. 미워하는 마음 얼마든지 안 들키고 미워할 수 있어요. 근데 갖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이. 그런 게 쌓이면 결국에 우리는 그 생각에서 죄가 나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 죄로 가지 않도록 내 마음을 다스리라는 거죠. 당연하다, 괜찮다, 이런 거는 뭐 괜찮다, 현대, 현대 교회다, 우리가 옛날 구닥다리 교회냐, 그런 생각 이제는 다 사단이 주는 거라는 것을 알고 다 버리시길 바랍니다. 다 버리셔야 돼. 오늘 십자가에 다 못 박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우리 환우들에게 그런 우려를 표방하잖아요. 우리 환우들이 걱정되는 건 여기 있을 때 걱정되는 게 아니라 나왔다 하고 나갈 때가 걱정된다. 나왔다 하고. 왜냐하면 나가면 유혹의 길이 너무 많아요. 여기서는 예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곳이지만 거기서는 예수님께 집중을 할 수가 없는 일이 많아요. 그런데 너무 놀라운 거는 환우들이 여기서 예수님께 집중하고 있을 줄 알았더니 아니야. 어떤 분은 다 쓰러져 가는데 주식하고 있어. 다 죽어가고 있어. 아이고, 나 너무 힘들다 그러면서도 팔 하나 올릴 힘도 없는데 컴퓨터로 주식하고 있다가 내가 들어가면 깜짝 놀라가지고 딱 닫아버렸어. 주식한다는 게 나쁜 게 아니라 예수님께 집중을 못해. 예수님께 집중하기 위하여 우리의 모든 것을 드려야 된다고 칼빈이 얘기했는데 당연하지. 그러니까 있는 것도 빼앗기지. 있는 것도. 당연한 거예요. 예? 여기서 말씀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주식의 생각을 두고 있으니 세상에 오늘 깜짝 놀랐어. 성경에서 주식 투자의 전략을 배운다 이런 것도 있어. 내가 <laughs> 뒤로 넘어갈 뻔했어. 이 사람들은 정말 자나서나 앉으나서나 주식 생각만 하더니만 성경 속에서도 주식 생각을 하는구나. 어. 내가 얘기는 안 하겠어. 여러분들 그거 보고 주식, 주식 투자할까 봐. 내 뒤로 넘어갔어요. 저는 주식 별로 안 좋게 생각해요. 뭐 조금 옆길로 간 거지만 주식을 왜 안 좋게 생각하냐면 주식 투자해서 돈 많이 벌어서 헌금하면 좋죠. 하나님의 헌금 원리가 그렇지가 않아요. 그리고 주식 투자는 뭐가 문제냐면 내 있는 거 잔고 백 원까지도 다 투자해야 되거든. 안 그렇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섬기고 사랑한다는 거는 하나님 주신 거에 대한 은혜와 감사가 있어야지만 할 수 있는 건데, 여러분 주식 투자하고 이런 것들을 하면은 돈이 있는 법이 없어요. 다 갖다 투자해야 돼.
정말 이 주식 투자하는 분들 너무 놀라워. 어제 내가 무슨 과일을 사러 갔었나 뭘 사러 갔었나. 정말 누가 봐도 이분은 그냥 소상공인이야. 그런데 핸드폰에 뭐가 떠 있느냐? 주식이 떠 있어. 정말 앉으나 서나 주식 생각. 앉으나 서나 주식 생각이야. 그런데 어떻게 영적으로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겠냐고. 심지어는 크리스천 아무개가 나와가지고 기독교인들도 주식 투자 좀 했으면 좋겠다고 이런 강의가 막 유튜브에 또, 또 돌아다녀. 앉으나 서나 주식 생각하는데. 여기 보니까 그 뭐지? 백 원짜리 그거 얻는 거 그거 게임하는 분들 있잖아. 그분들 보니까 앉으나 서나 그것만 하더만. 주의 말씀을 사랑하시길 바래요. 어, 말씀을. 오늘 제가 다 얘기는 안 합니다. 오늘 이 레파토리가 이게 이 스토리가 이 스토리가 세 개가 나와요. 이 스토리가 세 개가 나오는데 세 개가 딱 한 주제로 맺어져 있어요. 두 번째 주제도 뭡니까? 예수님의 가족들이 왔다라고 하지만 주님 뭐라고 얘기해요? 내 가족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들이 내 가족이다라고 얘기하죠. 그런데 우리가 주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고 부르잖아요. 예수님이 부르는 그 아버지를 우리가 어떻게 감히 아버지라고 부릅니까? 우리가 뭐라고 손양원 목사님과 주기철 목사님과 형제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근데 그렇게 될 수 있는 길은 오늘도 내가 내 마음에 순종의 길로 나아가면 순종의 그 깊이가 또 순종으로 나아가게 하고 또 순종하고 나가게 해서 결국 뒤돌아보면 다 말씀으로 살아온 거예요. 뒤돌아보면 다 말씀이야. 뒤돌아보면 말씀이 나를 다 지켜줬고 뒤돌아보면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가 온전히 세워지게 된 거지. 주기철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이 왜 위대한 영적 스승으로 세워지느냐? 타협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타협이 없어. 하나님 말씀이 원수도 사랑하라고 했으니까 원수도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음을 달라고 기도할 때에 내 안에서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어서 나라를 살리는 믿음이 될 수도 있다니까요. 순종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순종하다 보니까 나도 천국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과 함께 서 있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어쩌다 가는 천국이 아니라, 어쩌다 마주친 천국이 아니라 우리가 기대하고 고대하던 그 천국에 있는 수많은 영적 위인들과 함께하는 그 은혜를 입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중요한 이 말씀, 순종하라는 말씀에 타협 갖지 마십시오. 인생이 타협이면 계속 타협이에요. 끝까지 타협하는 거예요. 끝까지. 그 사람은 좌불안석이에요. 좌불안석. 옆에서 목사님들이 보면 좌불안석이에요. 저 인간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주 미꾸라지 같아. 그냥 이리 갔다 저리 갔다.
그런데 다 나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나가겠다. 그 사람은 강건합니다. 어떠한 위협이 와도 어떠한 문제가 와도 절대 무너지지 않아요. 왜? 말씀 위에 세웠으니까. 말씀에 세워지기 바랍니다. 말씀에 세워지세요. 네. 아멘이 왜 이렇게 작아지셨어요? 음. 이제 가셔야 되니까 내게 하는 얘기예요. 말씀에 서야 돼요. 말씀에. 타협이 있어서는 안 돼. 할렐루야!